사라진 아인! 캐논 투 바이트! 프로즌 브레스!
메가 메카드볼 캐논!
어리석은 것들, 그런 걸론 날 이길 수 없느니라. 템페스트 링!
다이빙 스트라이크!
이런 얕은 꾀를 쓰다니 각오하거라. The Pit of Hell!
차영웅!
캐논 투 바이트! 빨리 빠져나가!
차영웅! 어디 있어? 차영웅! 대답해봐!
다음은 네 차례노라. 나이트 블레이드!
캐논 와일드! 회전 비행!
이대로 가면 날개가 부서질 것이니라. 어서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천만에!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무릎은 꿇지 않겠다! 캐논 와일드! 다이빙 스트라이크! 같이 죽기 싫으면 당장 떨어져!
저승길에 같이 갈 친구가 있으니 외롭지는 않겠구나. 네 마음대로 해보아라. 아! 네가 겁쟁이라는 건 잘 보았노라. 하하하!
메탈릭 아미! 이건 몰랐지?
이때다! 컨버전스의 힘! 워프 캐논!
템페스트 링! 안 돼!
워프 캐논은 순간적으로 사라졌다. 다른 방향에서 나타나지. 그래서 막는 게 불가능해.
그렇구나. 잘했어, 키라얀.
넌 어떻게 모래에서 빠져나온 것이냐?
아, 그건 간단해. 모래가 늪처럼 우릴 끌어당겼지만 캐논 투바이트의 Frozen Breath로 얼려버렸더니 딱딱해지더라고. 그렇게 나온 거야.
내가 너희들을 너무 얕봤구나. 내 패배를 인정하노라. 피라미드의 메카드볼은 그대들 것이니라.
음?
미주리의 폭주 에너지를 convergence 에너지로 바꾸는 실험을 진행하겠습니다. 미주리, 준비됐나?
그럼요. 전 언제든지 준비됐어요.
넌 재능이 있어서 그 자리에 있는 줄 알아? 너희 엄마가 위원장님께 부탁해서 그 자리에 있는 거라고. 덕분에 convergence 장치로 특수훈련을 받아서 강해진 거고.
재수없어. 진짜 내 능력을 보여줄 테야. 전부 다 부숴버릴 거야.
폭주 에너지 옐로우 라인 돌파!
제어장치 작동.
제어장치 통제 불가. 폭주 에너지 레드 라인에 접근합니다.
실험 중지.
실험 중지.
응?
빈과 미주리가 오면 바다 쪽 세터를 누르고 세계를 지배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메카드볼만 잃고 내 정체까지 탄로났어. 이 모든 걸 뒤엎을 결정적 한 방이 필요한데 그것만 되면 이 지구는...
실패했습니다. 미주리의 폭주 에너지가 너무 강해서 그만.
미주리야, 이제 시작했으니 좀 더 기다려봐야죠. 그런데 합체 메카니멀 개발은 왜 이렇게 늦어집니까?
죄송합니다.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면.
알겠습니다. 아참, 이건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지난번 탈출한 트릭스터 말입니다. 박사님이 트릭스터에 자아를 넣었나 해서요.
예? 아, 그럴 리가요. 아, 전 자아를 만들 정도의 실력이 안 됩니다. 아, 그럼 전 이만.
기분 나쁜 인간. 뭔가 숨기고 있어. 오늘 밤 진행해.
사막에 갔었다고?
어, 키라얀의 공간 이동 능력으로.
공간 이동이라니?
키라얀이 블랙홀 근처 행성에서 발견한 기술이래.
덕분에 사막의 메카니멀 로크를 찾았지.
나는 관대하다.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우와, 재밌는 메카니멀이네.
감히 날 창으로 공격하다니. 그 창을 어서 치우거라.
게다가 피라미드 아래서 메카드볼도 찾아냈어.
피라미드? 아빠 연구 자료에도 그 얘기가 있었는데. 피라미드는 우주의 에너지를 모으는 힘이 있어서 그 밑에는 메카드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했거든. 미안. 나 먼저 가볼게. 어? 아? 또 고양이가 들어왔나? 누구지? 설마 도둑?
이 방이 한박사 연구실 같은데 여기 있는 건 다 챙겨. 컴퓨터, 책, 자료, 모조리.
아, 아빠를 알고 있잖아. 그렇다면 평범한 도둑이 아니란 건데. 영웅아, 빨리 집으로 와줘.
어? 영웅아, 빨리 집으로 와줘. 집에 아빠를 아는 괴한들이 들어왔어? 경찰에도 알리고? 여보세요? 세라, 큰일 났어. 아인이가 위험해.
칼리고, 아인이를 찾아봐.
집에는 아무도 없는데.
혹시 아인이를 데려갔나?
일단 흩어져서 찾아보자. 난 이쪽으로 갈게.
영웅아, 기다리다가 안 와서 나 먼저 괴한들 차에 탔어. 이 사람들은 돌아가신 아빠의 비밀에 대해 아는 것 같아. 내 휴대전화 신호를 따라와줘.
아칸! 아인이 신호 찾을 수 있겠어?
한번 해보겠다. 찾았다. 저 트럭에서 신호가 나오고 있어.
그럼 눈치 못 채게 쫓아가줘.
보스펀처?
넌 미주리?
다시 만나서 반가워.